네. 여기가 실제 시험지였죠. 자, by rubbing with the ice broom 여기서 자르면 결국은 네, 얼음을 broom으로 문질렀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리고 문지르면 이렇게 뭐가 나는 거죠? 열을 발생시키는 거죠. 이게 표시 원인이죠. 이미 출제됐기 때문에 나오진 않겠지만 빈칸에. 그죠? 내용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빈칸이었죠. 어쨌든 얼음을 빗자루로 퐁퐁퐁퐁 rubbing하면 sweeper들은 열을 발생시켜요. 뭐 한 거야? 마찰을 밑줄 줄이기 위해서죠. 마찰 줄이기 위해서 열을 발생한대. Stone하고 ice 사이에. 오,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것이, 그죠? 결과네요. Stone이 똑바로 더 멀리 가게 만든다. 아, 열을 내면 똑바로 가는 거야. 그래서 스피드 멈추면 stone 다시 휘어진대. 오, 어? 백규스! 맞네? 빨리 와. 이거 교재 있어?
저 없는데.
안 가져왔어?
아니요.
저 아예 안 가져왔나?
없어요.
이거 보고, 이거 뭐? 이렇게? 몇 쪽이야? 몇 쪽?
181, 181.
141, 181. <laughs> 귀여워. 자, 그래서 이 결과, 아, stone이 똑바로 더 멀리 나가게 만든다. 아, 오케이. 해볼게요. 결과니까 result in이죠. 아, 여기가 시험 문제예요. 왜요? 미안해, 왜 이거 ing야 to야? <laughs> 여기 봐. <laughs> 왜 ing야? 왜? 자, in 때문에 그래요. 그럼 이건 뭐예요? 의미상의 주어예요. Stone, 돌, 이라고 해석해야죠. 껴들어간 거야. 의미상의 주어야. 백개 빨리, 백개 빨리. 그래서 아, 우후, 마찰래, 마찰래. 그럼 어떻게 돼? 아, 하나 똑바로 간다고. 돌이 뭐야? Straighter. 그죠? 똑바로, 그다음 멀리 가겠죠. 그 외울 때도 아빠가 멀리 계세요. Farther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스피어 멈추면 돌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to curl, curling 두 개 다 돼요. 그죠? 이래 두 개 다 됩니다. 치기 시작한다. 멈추면 안 된다. 그죠?
남겨. 맞죠? 결국은 컬링 선수들이 stone을 겨냥하는 곳이 당연히 하우스가 상대 stone에 종종 막힐지라도. 오케이. 그러니까 돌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 하우스가 있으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막히죠, 맞죠? 막히게 되면 막힐지라도 컬링 팀들은 사실 stone 하나를 다른 stone 뒤에 유도할 수 있고, 오, stone 하나를 여기 뭐 뒤에 유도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전략적 요소가 있나 봐요. 그죠? 이거 방해되라도 이렇게 여기 놔줄 수도 있고, 맞죠? 뭐 예를 들면, 그지? 어쨌든 하우스로 가야 되는 거죠, 맞죠? 해볼게요. 이걸 가로 묶어요. 그죠? 그래서 컬링 선수들이 그 stone을 향해 겨냥하는 곳. 그러니까 where죠? 그건 edit도 괜찮을 것 같아. 그곳이, 그죠? 바로 하우스. 그 지역의 하우스죠. 결국은 이 하우스가 주어고 이게 동사예요. 왜요? 짝대기 짝대기는 버리시면, 이 분홍색은 버리시면 연두색만 남죠. 납득되죠? 결국 하우스라는 건 그 컬링 선수들이 돌을 향해 그 딱 겨냥하는 그 지역, 그 하우스가 상대편 선수 돌에 의해서 콕 가려졌어. 이런 씨. 그죠? 가려지면 지라도 컬링 팀 선수들은 실제로 뭐야? 자기의 돌을 뭐 할 수 있겠어? 또 다른 그 stone 뒤에다가, another stone이겠지, 왜? 뒤에 컨트롤할 수 있죠. 오케이. Guide, control, direct 다 할 수 있다. 결국 그것이 두 개 다겠죠. 위치가 되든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가 되든가. 결국 그 게임의 주요 전략 중에 하나이다. 가 되는 거죠. 이게 정리. 내용을 학교에서 좀 어느 정도 알 거라 생각합니다. 그죠?
아직 안 나가.
아직 안 나갔어요? 얘 뭐하고 있니?
3과.
백현은 일주일 동안 학교 집에서 쉬었어?
일주일 동안.
그죠? 여기 순서도 표시해. 그죠? 사이에 마찰이 열을 일으켜 이 결과 똑바로 가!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근데 멈추면 똑바로 안 가. 그 다음에 하우스 얘기가 나오죠. 순서도 나올 수 있어요. 알았죠?
결국은 묵직하게 맨 뒤로 가요. 태강이 아니야. 빨리 와야지. 몇 페이지?
180이요.
182페이지. 네. 결국 묵직하게 맨 뒤로 가요. 순서 표시.
네.
팀 빨갛다.
빠른 효과.
결국 팀이 stone의 방향과 속도를 어느 정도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는가가 경기의 중요한 요소다. 빈칸 때문에 빈칸 어디? 표시. Stone의 방향과 속도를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는가. 이게 빈칸이죠. 표시. Stone의 방향과 속도. 그죠? 속도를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는, 제어의 동그라미. 이게 경기의 전략 중에 하나야. 맞죠? 해볼게요. 팀들이 결국은 네, 방향과 stone의 방향과 stone의 속도를, 그지? 컨트롤에, direct에, 가이드에 그런 정확성이, 그죠? 딱 할 수 있는 정확성이 그 게임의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다. 그죠? 좋습니다. 괜찮죠? 그림이 나오네요. 그림. 그림 별표 쳐야 돼. 아, 기억나요? 문지르면 뭐가 난다? 열이 난다. 열이 나니까 공이 똑바로 간다. 그걸 멈추면 휘어진다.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해볼게요. 그럼 왜 이렇게 되냐? 문질러서 발생하는 열이, 아, 얼음을 녹이네. 그렇네, 그죠? 뜨거우니까. 그러니까 뭐야? 마찰을 줄이네. 아, 이게 하나 더 있었네. 결국 뭐야? 문질러서 발생하는 그 열을, 저 뭐야? 저기 뭐냐? 마찰을 줄이는데 그 이유가 얼음이 녹아서. 그리고 그 마찰 줄어드니까 어떻게 돼? Stone이 더 멀리 나가죠. 볼링도 마찬가지잖아. 볼링도, 그죠? 마찰이 없으니까 그냥 쭉 밀면 나가잖아. 볼링 쳐봤어? 왜? <laughs> 자, 그럼 generated by sweeping melt the ice. 그 문질러서 이게 바로 sweeping. 자, 이게 뭐야? Rubbing이랑 같은 말이죠. 같은 말이겠죠? 문맥상. 문질러서 발생된, 그죠? 발생된 열이 ice를 녹이고 그 결과 마찰 별표, 마찰을 줄여요. 마찰을 줄여요. 그다음 줄여진 마찰이, 그죠? 어떻게? Stone이 to 다음 help 다음에 ing는 안 되죠? 더 멀리 나가게 만들죠. 빨리 와주세요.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이 글을 보시고 일치 불일치 잘 따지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이거 서술형 이런 거 나와. 별표 서술형. 이거 채워 넣는 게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해. 별표. 별표. 해볼까? 봐! Cause and effect죠. Ice 문질러. 문질러. 열이 발생되죠? Heat겠죠? 열이 발생되니까 뭘 녹여? Ice를 녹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마찰을 줄이죠? Stone과 ice 사이에. 그러니까 stone이 어떻게 돼? 멀리 가죠? 표시. 시험 나온다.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요.
미안해, 표시.
183, 83.
100. 184. 정확하게 알고 있죠, 우리 보면은. 103페이지. 됐죠? 이거 중요합니다. 자, 이제 또 어렵네요. 야구 이게 나오죠? 여기까지. 여기 와야 되는데. 모의고사 먼저 할까? 우리 내일도 있죠?
네. 네.
너무 많이 남았는데? 좀 이따. 5, 6 내일 하자. 모의고사 할게, 모의고사. 4.